우승 상금 이백만 원을 걸고 펼쳐지는
스크린 골프 대결 베리굿샷 시즌 쓰리
쓰리 엠씨를 맡은 프로골퍼 김인영.
프로골퍼 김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역시 저희 이제 베리굿샷 시즌 쓰리 십육 강 현재 일 조의 서정호 선수, 이 조의 임희인 선수, 삼 조의 김광현 선수가, 사 조에는 조봉주 선수, 마지막으로 오 조에는 김명산 선수가 팔 강에 진출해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저 요즘 베리굿샷 보면서 제 주변에 이렇게 나가고 싶다고 하시는 지인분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이제 프로는 대회들이 되게 많아요.
음. 네.
근데 이렇게 아마추어 분들이 시합을 할 수 있는 대회가 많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베리굿샷 시즌 쓰리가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십육 강전은 이렇게 프로와 같이 팀을 맞-, 맞춰서 하잖아요. 그래서 좀 친선 경기 같은 느낌?
어떻게 보면 장기도 보여주고 또 장기로 보여주면서 실력도 보여주고 마지막으로는 상금 이백만 원까지 타갈 수 있는 기회, 그게 베리굿샷 시즌 쓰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저희 오늘도 같이 팀을 이뤄서 골프 대결을 즐겨주실 십육 강 육 조 선수들을 모셔보겠습니다.
선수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자, 오른쪽에 계시는 선수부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양주에서 살고 있는 라정택이라고 합니다.
오, 라정택 선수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옆에 계시는
예, 안녕하십니까. 같은 지역에 살고 있는 김병진입니다.
오, 어, 두 분 다 남양주.
어, 안녕하세요.
예, 처음 봬요.
어, 남양주인데 잘 못 보셨나 봐요.
어,
저는 퇴계원 사는데 혹시 어디?
저는 평내 살아요.
어, 남양주.
어, 여기서 또 동삼 나오나요? 약간 무슨 파 무슨 파 나뉘는 것처럼.
와.
자, 그러면 라정택님과 김병진님인데 혹시 구력은 어떻게 되시나요?
<laughs> 네, 그럼.
저는 이제 운 좋게 조금 어릴 때 시작해서 지금 한 십일 년 차 정도,
오.
오, 십일 년.
와, 십일 년 차. 네, 우리 김병진 선수는요?
저는 한 이십 년 됐습니다.
와, 구력이 훨씬 두 배로 많이 오래되셨네요.
와.
그죠?
와.
그러면 핸디가 궁금한데 우리 라정택 선수는 필드 핸디가 어떻게 되세요?
여덟 개에서 열 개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여덟 개에서 열 개.
와, 여덟 개에서 열 개.
그래도 거의 싱글 플레이어가 가능하신, 그죠? 어, 핸디네요. 그럼 우리 김병진 선수는요?
지금은 한 다섯 개 정도?
와, 다섯 개 오버.
와.
예, 예, 예.
와, 확실히 구력이 <laughs> 앞서서 그런지 오, 핸디도 되게 어, 앞서가시는데.
오늘 엄청난 고수들이 또 나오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자, 베스트 스코어 필드에서는 몇 개 치셨나요?
일 언더 한번 쳐봤습니다.
어, one under.
와, one under.
자, 그러면은 김병진 선수는?
저는 육 언더요.
와, 지금 이렇게 들어보면 확실히 김병진 선수가 앞서가는 것 같아요.
와, 구력, 구력도 오래되시고, 와, 실력도 무려 one under가 아니라 식스 언더로 치셨다고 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아, 이 벌써부터 이 핸디 치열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스크린에서가 궁금한데 스크린 핸디는 어떻게 되세요?
거의 뭐 이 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오, 이분.
와, 이 분. 네, 우리 김병진 선수는요?
구에서 십 정도 되지 않을까요?
와.
와, 언더요, 오버요?
어?
어?
<laughs>
어? 마, 말해 뭐해 약간 이런 느낌인데 맞죠?
아, 언더?
언더.
아, 그럼 말해 뭐해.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여기 나오신 분들은 고수입니다.
아.
말해 뭐해. 여러 개 언더입니다.
네, 그래서-
자, 이게 평균인데 그러면 베스트 스크린에서 베스트 스코어는 몇 개신가요?
전 팔 언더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와, 팔 언더. 네. 팔 언더도 되게 높, 와, 되게 치기 어려운 그, 네, 핸디, 뭐야, 스코어인데.
그러게요. 정말요. 자, 그러면 김병진 선수께서는
십칠 언더인가?
십칠 언더요? 거의 자꾸 두 배로 가시는 것 같아요. 와,
일부러 하는 거예요. 묻고 더블로가 약간 이런 느낌 아닌가요, 오늘? 어, 김병진 오늘 묻고 더블로가 오늘 컨셉으로 가시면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정말.
와. 네. 지금 일단 김병진 선수가 되게 앞서가고 있는데 대결에 앞서서 일단 저희 엠씨와 팀을 이뤄야 하는데요. 혹시 원하시는
아, 저는 당연히 김아연 프로.
와, 와, 와.
라정택 탈락!
와!
탈락! 탈락.
아니, 그 이유는 어떻게 되신가요?
아, 평소에 좀 팬이었고요.
정말요? 아, 저 너무 감사해서.
나오시는 방송 찾아보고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인영 프로님도 방송 많이 하고 계시는데.
그럼 우리 김병진 선수께서는
네.
그냥 뭐 되는 대로 할게요.
아우, 쿨합니다.
오, 그래도 김인영 프로라는 절대 얘기 안 나오네요.
네. <laughs>
어떻게 단 한 번도 김인영 프로 나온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떤 프로님들과 어떤 엠씨와 하고 싶다는 걸 들어봤습니다.
네.
그러면 게임을 해서 실제로 결정이 돼야 되는데 과연 어떤 게임을 해야 될까요?
네. 네. 자, 우리 공정하게 대결을 해야 하니까 제비 뽑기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비 뽑기. 자, 가위바위보를 하셔서 이긴 분이 선공이냐 후공이냐, 어떤 종이를 선택을 해서 뽑았을 때 김아연 엠씨가 나오나 김인영 엠씨가 나오나 선택을 하는 제비뽑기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제가 보면 자, 우선은 종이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 분에서 마주 보시고 가위바위보를 하셔서 누가 먼저 고를지.
가위가위보를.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김병진 선수가.
어, 자, 먼저 뽑으시겠습니까? 나중에 뽑으시겠습니까?
먼저 해, 젊은 사람이.
오!
오, 자, 네. 자, 두 분 일단 뽑으셨고요.
자, 네, 두 분이 먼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얼굴에서 티가 날 수도 있어요. 어, 봤습니다.
<laughs> 어, 어, 표정이
봤습니다. 라정택 회원님, 라정택 지금 선수 지금 봤습니다, 지금.
뭐죠? 무슨 표정일까요?
이제 두 분이 보셨는데 어떻게 약간 만족하십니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만족합니다.
만족합니까?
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청자분들께 한번 보여주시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딱 표를 한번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아!
망하신 것 같다고. 어, 저 아까 잘못 들은 건가요?
우!
아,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약간 두 분이
잘못.
<laughs> 네.
원하는 대로 나오진 않았어요. 약간 반대인데.
맞아요. 자, 우선 그래서 우리 라정택 선수가 자, 우리 김인영 프로와 팀을 이루게 됐고요.
어.
또 우리 김병진 선수가 저 김아연 프로와 팀을 이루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팀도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선 자리를 이동해서 다시 한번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네.
자리를 한번 이동해 주시죠.
네.
자, 이렇게 이제 팀도 정해졌는데 그럼 우리 팀 명 선택해야죠.
그렇죠. 팀명을 정해야 합니다. 자, 우리 김병진 선수.
혹시 원하시는 거나 꼭 해보고 싶었던 말.
좋아하시는 단어나 뭐 이런 별명 이런 거 없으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거는 저기 제가 볼을 잘 칠 테니까 프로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어, 이런, 이런 참가자는 없었습니다.
아, 와, 그러면, 그러면, 그렇다면, 어, 어부바가 좋을까요?
나는 공을 칠 테니 너는 팀 구호나 정해라. 어,
<laughs> 마지막인 것처럼 좋을까요?
아, 어부바 괜찮은데요?
어부바.
<laughs> 어부바 괜찮습니까?
어부바 괜찮네요.
네.
네, 그럼 저희 팀명은 어부바로 <laughs> 하겠습니다.
어부바 맞나요?
네.
그러면은 자, 저희는
음, 저는 오늘 그냥 즐거운 게임을 했으면 해서 약자로 줄여서 지지, 지지.
질겜? 지지. 아, 이거 진짜 전문문제예요.
지지! 오.
저는 질겜이라 생각했거든요.
<laughs>
이 지지가 질겜의 약자거든요. 아, 모르셨어요?
오, 몰랐어요.
맞죠?
즐게임 뭐 굿게임 뭐, 예.
술게임, 굿게임 이런 거거든요.
네.
지지가 굿게임이란 약.
지지가 진, 지지 아니에요? 지지?
근데 저도 조금 그런 생각을 했어요. 원래 게임을 딱 지고,
<laughs>
지지 않아야 되니까.
아, 라임 오늘, 오, 라임 오늘 좋네요, 오늘.
아, 그렇게 또 바꿀 수 있다. 그렇죠. <laughs> 어부바 화이팅!
화이팅!
지지 화이팅!
지지 화이팅!